안녕하세요. 테크세븐 핵심을 읽어준 토크아이티의 세미남 고우성피디입니다. 자율적으로 판단하고 액션을 수행하는 AI 에이전트 시대에 에이아이가 실제 툴을 다루려면 엠씨피라는 표준 포트가 필요합니다. 엠씨피는 AI 모델과 외부 툴 간의 대화를 단일 규격으로 묶어주는 프로토콜인데, 요즘 시장엔 매 순간 수백 개의 MCP 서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번 세미나에서는 드림플로우의 윤성열 대표가 강추하는 웹 자동화, 문서 요약, 프론트 개발, 작업 분배, 순차 추론의 기능을 수행하는 MCP 서버들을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다 보시고 여러분도 추천하고 싶은 MCP 서버가 있으면 편하게 댓글에 간단한 설명과 함께 공유해 주시면 어떨까요?
그리고 제가 이제 추천하는 엠씨피들인데 음, 첫 번째 거는 Playwright 엠씨피라고 해서요. Playwright가 뭐냐면은 이제 일종의 브라우저 자동화하는 약간 그런 도구예요. 그래서 저 Playwright가 원래는 어떤 식이냐면 코드로 뭐 어디 페이지를 띄워서 뭘 하고 뭘 하고, 이게 우리 보면은 테스트 코드를 작성하면 그대로 이제 실행해주는 그런 도구라고 보시면 돼요.
네. 음,
테스트 때 많이 사용을 하고요.
브라우저 기반의 테스트?
그, 그렇습니다.
네네. 어.
근데 어 거기 엠씨피가 붙었다. 그럼 이제 이게 어떤 힘을 가지게 되냐면 그 브라우저의 컨트롤을 에이아이가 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렇지. 어.
그러면 어, 어떤 일을 할 수 있느냐면 예를 들어 제가 이렇게 질문할 수 있는 거죠. 네이버 뉴스 가서 뭐 오늘 좀 재밌는 기사 세 개만 가져와서 요약해봐 가 되는 거죠.
음, 음.
왜? 브라우저라는 도구를 얘는 쓸 수 있게 되니까.
네네.
그 다음에 Context seven. 아, 저는 어, 바이브 코딩은 얘가 있는, 얘가 이제 나오고 나서와 나오기 전으로 나뉜다고 생각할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데 뭐냐면 여러분들이 코딩을 하시다가 제일 어려움을 느끼는 게 언제냐면 문법이 바뀌었을 때나 라이브러리 버전이 바뀌었을 때예요.
음, 음.
이러면 이게 다 많이들 틀어져요. 특히 frontend 위주의 개발을 많이 하셨으면 아시겠지만 버전이 한두 버전만 올라가도요, 다 바뀌어요.
네. 어.
그래서 그걸 follow-up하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엘엘엠도 사실 비슷한 문제를 갖고 있어요. 왜냐하면 모든 모델들은 항상 완전 최신을 갖고 있지 않죠. 예를 들어서 뭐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기준의 모델, 이천이십삼 년 기준의 모델, 뭐 이런 것들이 있죠.
음. 그렇죠. 음.
그러면 그 모델이 학습한 시점에 라이브러리 정보들을 대부분 가지고 있고 그거에 준하는 문법들을 학습했을 확률이 커요. 그래서 저 Context seven은 뭐냐면 어, 내가 사용하는 라이브러리에 무조건 최신의 정보를 가져올 수 있게 하는 엠씨피예요. 일종의 RAG처럼 쓴다고 보시면 돼요.
아니면 가, 갖고 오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React 코드를 쓸 거야.
음.
React 버전이 몇이야?
네.
그거 어떻게 써야 돼? 저한테 물어보면 제가 최신의 그 규격, 그 다음에 사용 용례 이런 걸 다 전달해 주는 거죠.
음.
그러면 이제 오류가 훨씬 적어지죠.
네네.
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Magic 엠씨피라고 있는데 어 얘가 또 좀 요물입니다. <laughs> 요, <laughs> 요거는 뭐냐면 그 에이아이가 이제 개발을 할 때 보면 frontend를 잘 못해요, 생각보다. 뭐 오류도 많이 나고요. 근데 저 이십일 스트리트라고 하는 요 사이트가 있는데 요게 저런 그 frontend template들을 모아놓은 사이트예요.
음. 음.
저 엠씨피는 거기에 접근하는 엠씨피예요.
아, 네.
그러면 이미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여러 template들이 있으니까 제가 원하는 비즈니스 모델에 해당하는 template이 있겠죠.
음. 네.
가져오는 거예요.
어.
네. 그래서 그렇게 사용할 수 있어요.
음. 음. 우리가 파워포인트도 보면 다양한 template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 그런 거.
그런 거라 보시면 돼요.
음.
그리고 실제로 template들이 어느 정도 확보가 돼 있으면 거기에 요구사항에 의해서 버튼 이름 바꾸고 메뉴 이름 바꾸는 건 뭐 할 수 있으니까.
아이씨, 아이씨. 아, 어.
그래서 전체적인 frontend 개발의 quality가 좀 올라가게끔 하려면 저런 거 쓰시는 것도 괜찮고요.
음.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보면 Claude Task Master라고 해서 task, 내가 이제 어떤 업무가 있으면 크잖아요, 업무가. 그럼 그걸 이렇게 다 쪼개주는 엠씨피예요.
음.
쪼개주고 각 그 task들의 이제 현재 상황, 만들었다 안 만들었다, 다음 일이다, 이런 것들을 이제 제공을 해주는 거죠. 관리를 하고.
음.
그게 엠씨피에 여러분들 주목하시면 안 돼요. 저런 도구가 있고 그 도구를 쓸 수 있도록 엠씨피를 붙여준 거예요.
네.
그러면 이제 에이아이가 자기가 프로그래밍을 할 때 저 task들을 참조해서 하니 더 어떻게 보면 점진적 개발을 하는데 도움이 되겠죠.
음.
네.
음.
엠씨피는 우리가 그렇게 바라보시는 게 좋아요.
네.
아이콘은 잘 안 보이는데 Sequential Thinking이라고 하는 또 그 도구가 있어요. 요거는 Sequential Thinking이라고 하면 이제 그 좀 나눠서 생각하는 거잖아요. 일단 무조건 think 모델처럼 해주는 모델이에요, 저게.
음.
저 엠씨피를 붙이면 그냥 바로 말로 대답하는 게 아니라 잠깐 생각하고 얘기하는 약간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그러니까 chain of thought처럼?
그런 식으로요.
네네.
예.
음.
그리고 뭐 파일 시스템 아까 보셨던 이런 것들이 이제 추천하는 어, 엠씨피 서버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좋은 관점을 공유해주신 드림플로우의 윤성열 대표의 추가 영상은 우측 상단에 있는 카드 링크를 클릭하시면 보실 수 있고, 에이아이 기반의 소프트웨어 개발이나 업무 자동화에 대한 교육이나 상담이 필요하신 기업은 여기 메일로 문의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신 이 세미나 영상은 제가 진행하는 토크아이티의 토크형 웨비나 내용 일부를 재구성해서 스토리텔링한 영상입니다. 여러분 회사의 솔루션이나 신기술에 대한 자연스러운 토크형 웨비나를 진행하면서 지금 보신 세미나 같은 영상을 제작하는 것에 관심 있으신 분은 우측 상단에 카드 링크를 클릭하시면 관련 서비스 내용을 보실 수 있고, 여기 전화나 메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테크 전문 채널 토크아이티에서는 에이아이 관련 다양한 전문가들과 언제든지 상담하고 소통할 수 있는 구해줘 에이아이란 공간이 있습니다. 구글에서 한글로 토크아이티 치시거나 우측 상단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